야, 지훈아, 사무실에 SUV가 한 대도 없어. SUV만 다 팔리는 것 같아.
근데 내 건 왜 안 팔리냐?
야, 그러게 말이다.
요즘 사람들 다 놀러 가가지고 차를 보러 안 오나 내 것만 안 팔려.
내가 봤을 때는 날씨가 풀려가지고 여행도 여행이지만 뭐 캠핑, 낚시 이런 거 떠나니까 SUV가 딱이지.
그래가지고 좀 SUV가 잘 팔리는 경향이 있지. 근데 내 건 왜 안 팔리냐고.
이 차는 디젤이라서 그런 거 아니야?
내 거? 거진 다 디젤이기는 하지.
요즘 디젤 SUV가 아니라 가솔린 SUV만 나간대.
진짜로? 나도 SUV 가솔린으로다가 하나 가지고 있는데? 그거 한번 봐보러 가볼까 그럼?
야, 벤츠에 가솔린 SUV가 있어?
기지? 너도 물렀지? 나도 물렀어. 근데 갖고 와봤거든? 좆돼버렸다.
벤츠 가솔린 SUV 오케이, 좋아. 근데 이거 한 4천, 5천 돼 보이는데?
개 풀 뜯어먹는 소리 하지 말어. 요거 2천만원 중반이면 살 수 있어.
야, 근데 이 차는 뭐냐?
이거 그냥 벤츠도 아니고 GL이요. GLE 클래스.
야, 벤츠 GLE에 가솔린이 있어?
너도 물렀지? 나도 물렀어. 근데 전국에 7대밖에 없는 차요.
야, 7대밖에 없으면 가격대가 꽤 나갈 것 같은데 2천만 원대면 엄청 싸다.
왜 그런 줄 알아? 내가 200만원 할인해가지고 이렇게 내놨으니까 2천만원 된 거요.
야, 그건 그렇고 가솔린 SUV는 왜 잘 팔리는 거야?
그러게, 뭐 아까 나도 네 말 듣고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뭐 일단은 국산차 시장에도 가솔린 SUV가 훨씬 더 잘 팔린다고 하더라고. 뭐 하이브리드 SUV, 가솔린 SUV 정말 잘 팔리니까 이제 그 사람들도 그런 추세에 맞춰서 그렇게 가지 않을까. 그게 처음으로 되는 생각이고, 그 다음에가 환경규제 걱정이 없잖아. 요즘에 뭐 맨날 나라에서 뭐 이렇다 저렇다 막 뭐라고 해서 싸니까 사람들이 이제 디젤 SUV를 잘 안 살라고 하나 봐. 근데 이건 왜 안 팔리냐고.
그래서 이거 제원은 어떻게 돼?
제원 2016년 12만 킬로 탔고 무사고에 누유누수 한 방울도 없는 엔진 미션 갖고 있는데, 하나 또 장점이 뭐가 있는 줄 아냐? 한성모터스 있지. 전 차주분이 거기서만 관리했대야. 그냥 신차 매장에서만 관리를 하다 보니까 성능이 엄청나게 좋고, 중고차 입고 전에 있잖아. 그 뭐냐, 가솔린의 꽃, 점화 코일, 점화 플러그 그냥 한 300만원 들여서 그냥 싹 교체를 해놔갖고 나가서 뭐 할 필요도 없어. 근데 여기 아직도 안 팔리고 있네.
야, 지훈아, 이 벤츠 GLE 클래스 매력 좀 알려줘봐.
매력? 따라와봐. 일단 디자인이 아주 지려버리죠. 산길, 눈길, 밭길 다 다닐 수 있는 사륜구동의 집채만한 크기. 마누라한테 쫓겨나도 도망갈 곳이 있어.
촌놈의 새끼 벤츠 타더니까 때깔이 다르네.
어제 사우나 갔다 와서 그려. 때 빼겨와갖고. 거짓말이고, 이 벤츠마크 그리고 이 벤츠만의 고유의 디자인 때문에 내가 뭔가 좀 더 살아 보이는 느낌? 가오가 좀 더 사는 느낌? 뭐 그렇게 이제 보여가지고 네가 그렇게 말한 것 같은데, 야 상우가 정말 조용하지 않냐 근데?
디젤 차량이랑은 다르게 확실히 가솔린이라 그런지 진짜 조용하네.
하이브리드처럼 정말로 조용하고 거진 전기차라고 해도 믿을 만큼으로 조용하거든? 잔진동 또한 없어. 이래서 요즘에 국산차 시장 그리고 뭐 중고차 시장에서도 가솔린 SUV가 훨씬 더 잘 팔리지 않을까. 근데 내 건 왜 안 팔리는지 모르겠다. 아무튼 옵션 한번 보여봐드리면 위쪽으로는 썬루프 부착되어져 있고 시트 상태 아주 깔끔하고 정품 디스플레이, 열선 시트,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마우스 패드 버튼, 주행 모드 선택 버튼, 전자 파킹, 전동 핸들 다 있는데 안 팔려. 미쳐버리겠다. 오늘 차 가격 한번 들어보러 가볼래?
그래, 가격이나 한번 들어보자.
가격 참 가슴 아픈 말이다. 내가 이거를 갖고 왔을 때 거즘 3천만 원에 팔라 먹으려고 이제 갖고 온 차거든. 근데 오늘 추가 200만 원 할인해가지고 2천만 원 중반대 2,490만 원. 전국에 7대밖에 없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저렴한 금액으로 가지고 나와봤으니까 시청자 여러분들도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고 성능 좋은 차량 맨날 가지고 나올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열심히 하고 성실한 이희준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